여러분, 이천이십육 년부터 실업급여와 출산휴가급여가 더 올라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최저임금이 오르면서 함께 영향을 받는 주요 제도들에 대해 오늘 자세히 알려드릴게요. 지금부터 중요한 변화 포인트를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. 일 부 최저임금 인상, 무엇이 달라지나? 이천이십육 년 최저임금은 시간당 십, 이백팔십 원으로 확정됐어요. 이는 올해보다 약 사백십 원이 인상된 수치로 월급 기준으로 따지면 약 이백십오만 원 수준이죠. 이 최저임금 인상이 단순히 월급만 올리는 게 아니라 복지제도 전반에 파급 효과를 줍니다. 대표적인 예가 바로 실업급여와 출산휴가급여입니다. 이 부 실업급여 인상 포인트. 실업급여는 고용보험에 가입한 근로자가 퇴사했을 때 일정 요건을 충족하면 받는 생계지원금이에요. 이 실업급여의 하한액이 최저임금과 연동되어 있어요. 이천이십육 년부터 실업급여 하한액도 하루 기준 육십구, 팔백칠십사 원으로 인상됩니다. 즉, 아무리 적게 받더라도 하루에 이 정도는 받을 수 있다는 뜻이죠. 이 금액은 근로자의 하루 여덟 시간 근무 기준 최저임금의 팔십 퍼센트에 해당돼요. 현재보다 최소 하루 이, 칠백구십 원이 더 올라가는 셈이에요. 장기적으로 보면 이 변화는 매우 큽니다. 삼 부 출산 휴가급여도 오른다. 출산 전후 휴가급여도 마찬가지로 최저임금과 연동되어 있어요. 이천이십육 년 기준 월 최저임금이 이백십오만 원으로 오르면서 출산 휴가급여도 이를 기준으로 계산되기 때문에 지급액이 함께 인상돼요. 예를 들어 통상임금이 최저임금 수준인 여성 근로자라면 출산 전후 육아 기간 동안 받을 수 있는 월급여도 함께 오르게 됩니다. 육아휴직급여 역시 평균임금의 팔십 퍼센트를 지원하는데 이 기준 임금이 높아지니 전체 지원금도 자연스럽게 늘어나게 되는 거죠.